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즘 학생들이 진로에 대해 고민이 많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요즘 또 예체능이 많이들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 조남중의 예체능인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선 간단하게 자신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조남중학교 삼 학년 육 반의 차은우 김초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조남중학교 삼 학년 육 반의 이도연, 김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남중학교 삼 학년 육 반의 배두석, 변시우입니다.
그러면 혹시 지금 관심 있는 직업이나 분야가 있으실까요?
네, 저는 운동이면 뭐든 좋고요. 유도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골프 선수를 하고 싶었어요.
연기 쪽에 관심이 많고 성우가 꿈입니다.
초희님이랑 태린님은 체육 쪽이시고 시우님은 연기 쪽이군요.
오, 그렇네요.
그렇다면 지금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현재 유도 학원을 다니고 있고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꾸준히 체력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연기 연습과 목소리 관리 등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방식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군요.
혹시 진로를 생각할 때 가장 고민되는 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운동을 늦게 배워가지고 조금 망설여집니다.
저는 만약에 부상을 당하거나 해서 더 이상 골프를 칠 수 없게 된다면 과연 무엇을 해야 할지가 고민이에요.
예체능 쪽이다 보니 미래가 불확실해서 선택하기 어렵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어, 학생들, 학생들이 어떤 본인의 진로 장벽을 딱 만났을 때는 학생들이 해결하는 방법은, 저는 수업 시간 안에서 나의 진로 장벽이 무엇인지를 같이 고민해보고 체크하는 그런 수업 교육과정 내용이 있어요. 그 안에서 아이들이 어떤 해결 방법을 얘기했었을 때 친구들의 어떤 조언이라든지 또는 그 친구의 고민이 깊었을 때는 따로 이렇게 상담 시간을 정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깊은 고민의 뿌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아이의 위치, 그리고 아이에게서 느끼는 가장 큰 진로 장벽이 무엇인지, 그렇다면 아이의 장점을 통해서 그 진로 장벽을 넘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같이 이야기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저희 학교는 음, 일 년에 두 번 진로의 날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진로의 날 행사할 때 어떤 캠프나 체험 형태로 아이들이 다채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어, 일반 학교 밖에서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그런 프로그램들을 어, 아이들한테 이제 소개를 시켜준다거나 매월 아이들에게 저는 설문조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별로 그런 통계를 내고 우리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들을 또 진로 신문을 월별로 만들어서 그 아이들의 생각을 또 가정통신문을 통해서 학부모님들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은지랑 요즘 꿈 있냐?
나도 꿈이 없어.
아, 나 요즘 꿈이 없는데 우리 학교에 있는 동아리들 한번 실습해보러 가자. 그럼 꿈도 생길 거 아니야.
우리 학교에 무슨 동아리가 있지?
보건 동아리하고 학생회 그리고 방송 이렇게 있는데.
그럼 은지가 한번 보건 동아리 가보자.
가보자.
어서와! 보건동아리에 온 것을 환영해! 우리 보건동아리는 심폐소생술 같은 응급처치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 그럼 한번 실습을 떠나볼까? 다 같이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심폐소생술 해보셨죠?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정신 차려보세요. 여기 뚱뚱한 갈색 머리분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저희 도서관은 학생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결하길 바라며 다양한 행사를 주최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자신이 관심 있는 진로에 대한 책이나 자습을 하기 위한 아침 십오 분 독서 활동, 작가님의 경험과 책을 쓴 계기를 물어볼 수 있는 작가와의 만남, 시나 감상문을 연습하기 위한 독서 감상문과 시 필사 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가 쪽에도 평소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행사인 작가의 만남에서 평소에 관심 있던 책의 작가님이 쓰신 책의 계기나 뭐 책을 쓰는 이유 등을 물어볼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 학년 육 반의 깜찍이 호연,
멋쟁이 정휘예요.
오늘은 마음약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넘어가시죠.
음, 먼저 마음약방에 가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어, 마음약방에서 진로에 대해서 어, 고민을 좀 해결해주고 그 다음에 간식도 준다길래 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거기선 어떤 활동을 하였나요?
거기서는 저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들어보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약을 처방해 주는데 그 약이 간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혹시 어떤 고민을 상담받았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저의 진로 고민이긴 한데 약간 어떠한 직업을 가져야 될지 모르겠고 어, 좀 막막하다는 생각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거기서 고민에 대한 해답을 찾으셨나요?
어, 네, 어느 정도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거기 학생, 우리 클래스 학생들이랑 선생님들이 저의 고민에 대해서 잘 상담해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남중학교 전문 상담교사 이름은 진주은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먼저 마음약방을 진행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아, 우리 조남중학교 우리 친구들이 진로 문제나 또 학업 문제, 친구 관계로 인해서 되게 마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들을 자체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 고민하다가 마음약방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음약방을 처음 시작했을 때 학생들의 반응은 어떻나요?
음, 카드를 통해서 나의 마음을 확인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되게 호기심이 있었고요. 또 그걸로 통한 자기 마음들을 확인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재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음. 우리 조남중학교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긴 하지만 어떤 학업에 대한 문제, 진로에 대한 문제 또는 친구의 관계 문제들이 있어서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 선생님들 많이 있으니 혼자 고민하지 말고 주변을 잘 살펴봐서 친구나 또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받으면 이 힘든 어려운 과정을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과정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 하고 싶은 일이 실패하더라도 도전해볼 용기가 있나요?
네, 실패하더라도 꼭 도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원하니까요.
저는 만약 골프 선수가 되지 않더라도 골프를 가르치는 티칭 프로가 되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도전할 생각입니다. 극단이든 소속사든 제가 영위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요.
그렇군요. 꿈을 향한 불타오르는 열정이 느껴지네요. 앞으로 세 분의 미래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